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등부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조재훈이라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오랜 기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교회에 같이 모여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2021년 고등부에 올라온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등부에 올라와서 함께한 시간이 많이 없어 적응하기 힘들 텐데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또한 고등학교 3학년으로 수험 준비하는 형 누나들도 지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붙들어주세요. 우리 고등부 모든 학생이 주님 말씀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항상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같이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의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는 자이니라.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보게 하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 발 씻을 물도 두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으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는 이는 적은 자를 적게 사랑하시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온라인 예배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의 집에 초대되어서 같이 식사를 하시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과 같이 바리새인의 집으로 초대가 되어서 바리새인과 같이 식사를 하는 모습은 우리가 좀처럼 찾아보기는 어려운 장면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바리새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은 율법을 대단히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율법에는 거의 목숨을 걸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율법에 진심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외식한다고 해서 예수님에게 많이 혼을 나기도 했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의보다는 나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의 경건한 삶, 바리새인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칭찬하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했고 예수님은 이제 식사를 하고자 하는 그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이 식사 초대 자리는 그냥 단순한 초대라기보다는 그 당시 유대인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는 미덕이 되는 초대의 자리였습니다. 그 당시 랍비라고 불리는 그 당시에 유명한 선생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하는 것이 자기를 명예롭게 하는 일이었죠. 게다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연회, 이 파티의 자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위한 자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36절에 보면은 앉으셨을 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는 실제로 앉다라는 의미보다는 비스듬히 기대어 눕다라는 의미가 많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의 식사는 우리처럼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비스듬히 누워서 팔 베고 손으로 먹는 이러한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먹는 파티, 연회의 자리에는 초대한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는 그러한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대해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연회의 자리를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바로 죄 지은 여인이 들어옵니다. 성경에서는 이 여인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다만 39절의 말씀을 보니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바리새인도 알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죄인은 동네에서 대단히 유명한 죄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죄를 지은 사람, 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남의 집 이렇게 찾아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문화 중 하나가 연회가 열렸을 때, 한 집에서 누군가를 초대해 파티를 벌였을 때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음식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집을 오픈했고 누구나 자유롭게 들락날락할 수 있었죠. 아마 이 여인도 이러한 문화 덕분에 예수님에게 다가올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뭔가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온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에게 목적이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 알듯이 향유를 들고 왔기 때문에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접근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여인의 결단, 이 여인의 행동은 아마도 예수님을 대단히 당혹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행보, 지금까지 예수님이 걸어오셨던 길은 회개를 시키고 죄인을 의인으로, 죄사함을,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과 동등하게 말씀하고 다니셨기 때문에 이 죄 지은 여인이 자신에게 오는 것, 즉 죄와 함께하는 것, 죄인과 동행하는 것, 죄인을 묵인하고 용납하는 행동은 예수님이 지금까지 걸어오셨던 행보와는 조금 다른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만약에 다른 동네에서 오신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른다면 선지자로서의 자질까지 의심받게 되는 상황이었죠. 이러한 상황을 39절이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39절에서는 시몬이 자기 혼잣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 시몬은 시몬 베드로가 아니라 바리새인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 시몬이 혼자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 것이죠. 이거 그냥 묵인하거나 용납하면 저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다, 또는 하나님이라고 불릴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이겠구나, 이런 식으로 음흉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시몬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정확히는 비유를 통한 질문을 하십니다. 41절과 42절의 말씀인데요. 빚진 자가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500데나리온, 하나는 50데나리온을 빚진 자입니다. 누가 봐도 500데나리온이 큰 돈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둘 다 탕감해 줄 때 누가 더 사랑하겠냐라고 시몬에게 묻습니다. 당연히 시몬은 큰 빚을 진 자, 500데나리온 빚진 자가 더욱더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도 여기에 다른 의견을 달지 않고 맞다, 네 판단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짜고짜 바리새인 시몬을 혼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죄 지은 여인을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혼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발 씻을 물을 주지 않은 것, 두 번째는 입맞춤하지 않은 것, 세 번째는 감람유를 바르지 않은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명예와 수치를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명예를 대단히 자랑스럽게, 수치를 대단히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도 훨씬 더 말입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는 그들의 명예를 지키는 일이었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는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골길, 흙길이었죠. 그 당시 사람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흙길을 다니다 보면 발에 흙이 많이 묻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하다 보니 발이 조금 올라와 있게 돼 있었죠. 앉아있는 모습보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집에 초대한 이 집주인이 손님에게 발 씻을 물 주는 것은 예의였습니다. 시종이 있는 집은 그 시종을 통해서 발을 씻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은 그 물을 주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을 맞추는 것은 그 당시에 존경하는 사람 또는 대단하다고 불리는 사람을 집에 초대했을 때는 경의의 표시로 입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감람유를 바르지 않았다는 것은 그 당시 뜨거운 햇빛 아래 피부가 마른 피부가 됐을 때에 기름을 발라서 보존을 했는데 그 감람유를 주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감람유를 준다는 뜻 또한 존경과 경의의 의미로 많이 사용됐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 시몬의 초대는 예의가 없는 초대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시몬을 혼낸 이 세 가지 사항은 유대인의 전통을 잘 지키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전통을 얼마나 끔찍히 생각했는지는 우리 마가복음 7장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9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이들에게 있어서 전통은 이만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릴 정도로 말입니다.
다시 예수님의 비유에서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총 3명의 등장인물을 등장시킵니다. 첫 번째는 큰 빚, 500데나리온 빚진 자. 두 번째는 작은 빚, 50데나리온 빚진 자. 세 번째는 탕감해 준 자. 이렇게 총 3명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큰 빚을 진 자는 죄 지은 여인, 작은 빚을 진 자는 바리새인 시몬, 탕감해 준 자는 예수님으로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에서 탕감해 준 자와 빚진 자의 사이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죄 지은 여인은 그 누구와도 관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동네에서 유명한 죄 지은 여인은 다른 사람에게 부정함을 옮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다른 동네 사람들은 자신에게 부정함이 옮겨가지 않기 위해서 이 여인을 고립시켰을 것이고 이 여인과 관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는 완전 다이렉트로 관계합니다. 내가 돈을 빌려준 자, 나에게서 꾸어간 자, 나에게 빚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관계하지 않던 이 여인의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여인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신 것이죠. 또한 작은 빚, 이 바리새인 시몬과도 관계가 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유대인의 전통은 사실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에게 있어서 본질은 없어지고 행위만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게 만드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7장 9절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는 예수님께 전통을 지키지 않은 바리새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이 죄 지은 여인도 둘 다 예수님께 빚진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둘 다 탕감해 주겠다고 이야기하면서 누가 더 나를 사랑하겠냐라고 시몬에게 물어보신 것입니다. 아마 시몬은 조금 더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 뒤에 예수님이 시몬을 대차게 까시거든요. 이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 앞에 세 가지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리새인 시몬이 지키지 않았던 이 전통을 이 죄 지은 여인이 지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몬은 발 씻을 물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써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았고, 시몬은 입맞춤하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발에 입맞춤을 했고, 시몬은 감람유를 바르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향유를 드렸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명확했고, 게다가 죄 지은 여인, 자신이 하찮게 보는 여인, 자신이 관계하지 않았던 여인이 그것을 대신 지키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어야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큰 빚을 진 자가, 큰 죄를 진 자가 예수님을 더욱 사랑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5장 20절의 말씀은 이러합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오늘 등장하는 이 여인은 죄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자신만이 아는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닌 동네 모두가 아는 죄를 지은 사람이었습니다. 비난을 당해도 손가락질을 당해도 마땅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은 이 여인처럼 큰 죄를 지은 사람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은혜가 넘치게 하기 위해서 죄를 더 지으려고 노력하는 사람 또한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도 예수님에게 어느 정도 작은 죄를 범한 사람일 것이고요. 우리는 바리새인 시몬처럼 예수님에게 예를 갖추지 않은 정도의 죄를 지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 꼰대가 되는 그 정도로 굉장히 사소하고 작은 죄를 짓는 저와 여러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이 혼낸 사람은 이 작은 빚을 진 바리새인이고, 예수님이 오늘 사랑이 많다고 칭찬한 사람은 큰 죄를 지은 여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기 위해서 죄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작은 죄를 지었다고 해서 묵인하고 넘어가서도 안 됩니다. 500데나리온이든 50데나리온이든 5데나리온이든 그것이 죽을 만큼 큰 죄이든 그것이 혼날 정도의 중간 죄이든 아니면 눈 감고 넘어갈 정도의 작은 죄이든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좀 쉽게 말하자면 우리는 그 빚을 졌는데 빚 갚을 능력이 안 된다는 거죠. 돈을 못 번다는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끼리 눈 감고 넘어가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죄는 바리새인에게 회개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동네 사람들 앞에서 참회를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죄는 오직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들고 나올 때 해결을 받을 수 있는 죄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이 자신의 죄를 모른 척 넘어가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빚을 진 자라도 그 사람은 빚진 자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이 죄 지은 여인과 같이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인처럼 죄를 짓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기 위해서 죄를 범하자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늘 이 여인은 자신의 명예 버렸고요. 수치를 무릅쓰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자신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가지고 말입니다. 죄를 지었다는 것은 감춘다고 해결될 일도 아니고 숨긴다고 없어질 일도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를 되돌아보면서 말씀에 비추어 우리를 되돌아봤을 때에 우리 안에 작은 것이라도 있다면 예수님께서 탕감해 주실 때에, 용서해 주실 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죄사함을 얻어 주님과 동행하고 언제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우리 다시 한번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한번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